에? 에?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에, 뭐, 뭐, 무슨 일이에요?
뭐예요? 뭐예요? 뭐였어요?
아오가 신고당.
뭐요?
어?
어, 전부 다 점점 멀어져 간다.
저희
뭐, 머물러 있는
꺼내주세요! 저희 꺼내주세요!
저희는 들, 들 먹었어요?
청춘인 줄 알았는데.
저희 꺼내주세요!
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어때서?
딴따라단 뚠뚠뚠 따라딘단 돈단돈 따돈단돈단 딘단 돈단 돈단 딘단돈.
열어줘! 여기 싫어! 여기 너무 깜깜해! 추워!
그러게 아까 전에 이상한 말 하지 말았어요.
어디 만지는 거예요?
방송이 터지잖아요.
아, 아, 살려줘요! 아, 꺼내주세요!
왜 하시는 거지요?
자꾸 이상한 말 하지 말아요. 내가 뭐 잘못했는데.
아, 어디 만지시는 거예요?
아, 만진 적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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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만지시는 거예요?
진짜 뭘 왜?
어잉?
<laughs>
누가, 누가 수추행해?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적 없어요.
만져보자. 만져보자.
<laughs>
야!
누가 누가 엄청 신명나게 누군가를 만지겠다고 선언을 하셨는데요? 그 기분 탓인가나요?
만져볼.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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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응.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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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야, 만지지 마세요! 아!
이 뭐야?
진짜 미치겠네. 뭐 하시는 거예요?
그만 좀 헤르츠. 그만 좀 헤르츠.
응.
아이.
응. 냥냥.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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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 번 아오,
아오.
이 번 이 번 니나, 니, 니나, 니, 니, 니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살려줘!
니나! 아! 아, 이거 다 해놓고 버튼 하나 안 눌러서요.
삼 번 슈네.
야!
좋아요. 응. 자, 그리고 삼 번 슈네.
네!
있나요?
네!
사 번 이큐.
네.
어, 왜 님이 대신 대답해요?
대답해 주시기를 원하는 것 같아서.
어, 근데 그건 맞았어요.
대답해 주시기를 원하는 것 같아서.
<laughs> 아, 아! 네. 나,
방송이 퐁 하고 터져버렸네요.
그러니까 왜 그랬을까나? 금방, 금방.
혹시 이렇게 생기니 저 살짝만 다녀.
네. 응, 응, 응. 아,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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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에?
어, 어, 어.
저, 저, 저도
어? 어?
아, 꽃 따라하고 가시냐고요?
어?
응, 응, 응.
저 똥 싸고 싶은데요.
다녀? 아니 <laughs>
아, 화장실 다녀오시겠다고?
아이돌은 똥이라고 안 해!
네.
다녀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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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다녀올게요.
우와, 다녀오세요!
예.
나 쌀 것 같아.
네?
무슨 소리를 하시는
아,
잠깐만요.
거예요?
그러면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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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다녀올게요.
여러분, 잠깐만요.
네?
하나, 둘, 뿅.
뿅? 어?
아,
안녕.
안녕, 싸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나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네, 다녀와요.
진짜 미안해요.
네.
이게 뭐야?
미치고 환장하겠네.
왜?
아이고.
어, 그래서 결국 그렇게 된
네.
아, 이게 아닌가?
그만 좀 헤르츠입니다.
네, 맞아요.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 다녀와도 되는 건가요?
응. 네, 다녀오세요.
네, 다녀오세요. 오히려 두 분이서 같이 다녀오셔도 될 것 같은데요?
빨리 빨리 가세요.
네.
음, 교대? 화장실에 교대로 가면은 조금 블랙 회사 아닐까요?
그니까요. 응, 응.
저 아래 리프트 달렸나요?
네? 아니, 모르겠어요. 빨리 가세요. 터치.
역시 아오랑 둘이 있을 때가 제일 좋으셨죠?
아, 네!
아, 아오, 아, 아오.
아, 당연하죠. 아, 제가. 아, 당연히.
응.
<laughs> 우리, 우리 후배님이랑 같이 이렇게, 어, 이렇게 지내는 거.
어.
아, 당연히 좋았죠. 무슨 말씀이세요? 응.
본인도 꽤나 사회생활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 그럼요. 아이, 그, <laughs>
그런요? <laughs>
아이.
그런요라고 하셨는데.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응.
응. 절대로 뭐, 뭐, 아버님이랑 뭐, 거리를 뭐, 두고 싶다거나 뭐 그런 건 절대 아니니까요. 음, 절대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점점 더 멀어져 간다.
아니, 아버지, 진짜.
<laughs>
아버지, 아버지.
그래서 이제 와서?
음. 근데, 그, 맞아. 아버님 후배님들 생기니까 좀 어때요? 어땠어요?
아, 선배의 자리란 거는 생각보다 더 무거운 느낌이네요.
음, 어, 어떤 부분에서요?
응. 뭐랄까, 책임져야 되는 게 뭔가 많은 느낌?
응. 응.
응.
오, 드디어 이렇게 마음을 아시겠나요?
네.
<laughs>
약간 이키님이랑 아오랑이 되게 후배 텀이 길었잖아요.
아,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가 서로 이렇게 혼자 있거나 막내이거나 하는 시간이 길어가지고 음.
응, 응.
아, 이제 두 명이 선배가 되니까 선배란 건 꽤나 막중한 위치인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키님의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응. 아, 막주, 아, 막주왕이까지 있어요? <laughs> 대체 어떤, 어떤 부담감을 가지고 있던 거예요? 아, 이큐. 안 그래도 대표님한테, 아, 소녀가장 하지 말아요!
응.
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음, 소녀가장 그거 하지 말라고 <laughs> 얘기 들었으니까는, 응, 아오님도 뭔가, 뭔가 막 혼자서 막, 막 그러거나 약간 그러지는 말아요. 알았지요?
오늘부터 성녀 부부합시다. 아니, 부부는 싫은데? 어라?
멀어진다.
<laughs>
멀어진다.
아, 진짜 왜 그래? 아, 정말 왜, 왜, 왜 자꾸. <laughs> 아, 훈훈하게, 훈훈하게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응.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그, 죄송한데 제 타입이 아니셔가지고. 음. 네, 안 됩니다. 아셨죠? 우리는, 우리는 선후배 관계예요.
네?
알았죠?
네?
저는, 네.
네.
지금 그, 아이돌이고, 안 되는 거예요.
네, 저는 고백을 안 했는데요.
근데 님도 맨날, 아니, 저 진짜로 방송 맨날 놀러 가면은 막, 나는 근데, 어, 선배 뽀뽀하기 싫어! 이러면서 맨날 나, 나한테 맨날 뭐라 그러면서 나 맨날, 나는 싫어요! 이러면서 먼저, 먼저 입기 차놓고서는, 왜 이렇게 갑자기 먼저 찰 때는 본인이 엄청 상처받는 타입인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거 알아요?
응. 아.
진짜, 진짜 정말 너무 막, 아이, 누가 보면은 이큐만 뭐 나쁜 사람 된 것 같잖아요.
맞아요. 이키님이 때리긴 하지만 나쁜 사람 아니라고요.
때린 적 없어요!
<laughs>
저 이번 연도 목표가 하나 생긴 것 같아요.
뭔데요?
진짜 한번 때려보기.
아.
응, 아, 안 때렸는데 맨날 때렸다 하니까 그 있잖아요. 때리고 그냥 뭐라 그러면은 안 때렸어요 하면서 거짓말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안 때렸는데 자꾸 때렸다 그러니까 그냥 아예 사실로 만들어 버리고 그 다음에 그냥 어차피 둘 다 논란거리가 생기는데, 응.
응. 응, 응.
아무튼 저 신년 목표가 따로 새로 생긴 것 같아요. 응.
같이 이룰 수 있는 꿈이라서 좋네요. 둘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안 되는 꿈이네요.
그, 아, 왜 이렇게 저렇게 훈훈하게 끝내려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원래 뭔가를 하든 끝에만 훈훈하면은 다 훈훈하게 느낀다고 어딘가에서 봤어요.
<laughs> 이, 응. 아, 아, 그래서.
응. 그치만 저희 친합니다.
아니, 그, 친하다는 말을 본인 입으로 하면은 하나도 안 친해 보인다고 몇 번을 말해요. 나 좀 어쩔 줄 모르겠나요?
어. 처음 합방 때부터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니까요. 나, 나, 나 뭘 잘못했지 한번 그 육, 육백만 번 생각하는, 없네요.
응.
안녕하세요.
<laughs>
빨리 와요.
아이고, 뭐, 도깨비 씨는 똥을 만들어서 하시나.
짠. 니나 등장.
안녕하세요. 어, 들어오셨으니까 니나니나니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になになにあなたのハートに、になになに笑顔を届ける。やだー、になにな。あ、ダメダメダメ。
하이!
ニナには、みんなの、ま、な。
마냥!
짱.
に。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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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 이런 식으로 홀린다니까는요. 응.
신나? 신나?
니나, 니나.
うんうん。
<clears throat> 신은이한테 이따 오면 뭐 시킬까요?
자기요.
네.
응?
어?
음,
음.
립밤도 바르고 왔지요.
어? 이큐 립밤 바를래. 잠깐만요. 어?
응!
나, 나 립밤. 어, 저 립.
지금 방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laughs> 입술이 짭짤해졌어요.
어, 이큐 가습기도 틀어야지. 아!
그래가지고.
할짝할짝 하면은 괜히 짭짤한 맛 남.
응. 맞아요. 활짝활짝 했는데 더, 더 터져가지고.
응, 할짝할짝. 응.
<laughs>
응.
아, 나 니나님이 저한테 가습기 사고 싶다고 여쭤보셨잖아요.
아, 맞아요.
가습기.
아, 저한테도 여쭤봤었는데 이큐 바빠가지고 대답을 못 해줘가지고 미안했어요.
야, 양, 양갱이 내가 니나님한테 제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음.
<laughs> 니나님이 가습기가 필요하시대요!
응? 아, 야, 여러분 아니에요.
아,
제, 제, 제가 아니, 그게 아니라요.
뭐 쓰세요? 라고 나이키한테 여쭤보셨다더라고요!
음, 저번에 산다고 했었으니까요.
<laughs> 응.
네. 그 물어본 거랍니다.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가습기는 가열식이 좋더라고요. 응.
음, 그게 뭐예요?
아, 맞아요.
따뜻해서 좋아요.
그, 그, 뭐, 뭐냐. 저도 알아봤는데요.
닝.
뭐, 머시기가 되게 많아가지고요. 뭐, 방식이 막 다르고, 뭐, 어떻게 해서 어떻게 분무가 되는 것이 막, 막, 뭐, 머시기가.
닝. 닝.
<laughs>
어.
뭐지, 초, 초음파식, 그리고 가열식,
응.
응.
그리고 그거 두 개 다 있는, 복, 복, 복합, 아, 하이브리드식?
하이브리드? 응.
응.
하이브리드식.
맞아요. 응.
어, 네.
이제 사려고 막 알아보는 중이었답니다.
가열식이 약간 물 끓일 때 증기로 약간 촉촉해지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식이라서 굉장히 따뜻해지고, 응.
응.
그것도 약간 세균도 없어서 좋아요.
싫어.
끓이는 거라.
아.
응, 그 좀 뜨겁긴 해요.
어, 근데 뜨거운 그게 나오는 게 좋은 게, 그 뭐라고
전기세도 많이 나오고. 응.
네.
하나? <clears throat> 제가 목욕을 좋아하는 것도요. 목이 별로 안 좋을 때, 으야, 운이다!
아니다. 무슨 이큐님 반응이 리액션이 기시문 같아.
망.
씨는 맞죠?
아?
와, 십이 번 운이다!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저 있잖아요.
응.
야.
치마에,
응?
치마에 저번에 달았던 리본이
응. 응.
치마에 달려있어요. <laughs>
어?
응.
저번에 크리스마스에 달았던 리본이 치마에 <laughs> 꽂혀 있어요.
정리고 니나님은 옷을 안 갈아입는다.
아이, 그게
니나님은 옷 정리를 안 하신다.
네모.
빨래를 안 한다.
옷장이 아, 아.
저번 주에 빨래를 옷, 저번 주에 입은 옷 그대로 입고 왔다.
네.
딴 냄새가 아주 많이 난다.
어쩐지 어디선가 냄새가 났다 했다.
꼬링
그.
<laughs>
아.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난다.
아.
님들 몇 언제 마지막으로 씻었어요?
아.
뭐요? 오늘이요.
아우도 네.
비밀이에요.
네? 저 사람이다!
저는 냄새 안 나요.
저 사람이 범인이다!
아, 그니까 말씀해 보시라니까.
<laughs>
얼마 만에 씻으셨어요? 얼마 전에 씻으셨어요?
저요?
응.
왜요?
아니 그냥 당당하면 말할 수 있잖아요.
미안해요.
꾸린다가 이쪽에서 나온 것 같네.
<laughs>
저의 어 꿀인내 안 나거든요. 저 자스민 냄새 나거든요. 아니거든요.
여신도 냄새 안 나거든요.
그래서 언제 언제 씻었는데요?
맞아요. 언니도 냄새 안 나요.
음,
베이비 파우더 냄새 나거든요. 꽃향기 나거든요.
<laughs>
응,
야.
뭐 안 씻는 사람들이 저렇게 말을 많이 하죠.
맞아요, 맞아요.
아니거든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당당히 주세요. 일주일 만에 씻었다. 일주일도 안 씻었다.
응.
비밀이에요.
이 얘기만 딱 하고 다음 학으로 넘어가죠.
가죠. 저희 시간이 없어요. 두 시간밖에 없다고요.
아! 그래서 저희가 일, 이, 어, 이, 이번 한 해에 또
그러니까요. 아.
아니 그게 아니, 그니까 그 마지막에
일 년이 어떻게 돼?
아니 아니 그거 말고 <laughs> 언제 마지막에 씻었는데요?
언제 씻었냐고요?
아니, 더럽다고 안 할게. 더럽다고 안 할게요.
아, 저요?
응.
이, 이틀 전이요.
뭐 그 신혜님은?
이틀 전.
신혜님은요?
비밀이에요.
아, 이틀보다 더 이상?
아, 비밀이래요.
오버?
네, 이틀 이상, 이틀 이상 비밀이래요.
당연하죠.
네, 씻기러 가야 되지 않을까요?
양파 해야 되지 않을까나?
그니까 오, 아니 <laughs> 양말 말고 옷을 빠는 건 뭐라고 해야 해요?
더러워.
오빠?
오빨.
오빵.
오빠에?
안녕?
<laughs>
아니 아무튼 씻을 거예요.
오빠에? 응, 알았어요. 씻어요. 응.
네.
언젠가.
언젠가 저 별을 따라가.
I sing to me, don't give up on you more. 네, 그래서 이번 새해에는 그 뭐라고 하나 우리가 그걸 미리 준비하는 게 있었거든요.
제발 좀 씻으래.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새해에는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 운세를 좀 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다들 운세를 좀 믿으시나요, 여러분들?
응, 응.
응, 응,
음,
어,
운세
참고하는 편이에요.
그냥 재미있어요.
응? 어, 저도요.
재미로 보는 편.
응, 저도, 저도.
응.
응.
아니요, 아니요.
좋은 거 나오면 믿고 아, 나쁜 거 나오면 미신이에요.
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좋은 거는, 좋은 거는 맞고 아닌 건 아닌 거임.
뭔가는 믿어요.
아,
나쁜 거는 안 믿어요.
음, 그냥 듣고 싶은 대로만 믿는다. 오케이, 오케이.
음.
<laughs> 그러면 그 시청자 여러분들은 믿으시나요?
음.
그 약간 오늘의 운세 약간 이런 거 믿으시나요?
음.
<laughs> 제목, 제모론에 떡하니, 응?
은근 믿는 사람들 많아. 타로나 사주.
가자.
가차를
어?
가자 할 때는
가차 할 때만 본대요.
저만 잘 알아요. 이번에 새로 니케의 모더니아라고 나오는데 걔가 나올지 안 나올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지금 상당히 그 엄청나게 흥미롭게 지금 보고, 보려고 하거든요.
아.
응.
여기요.
<laughs> 이큐가 그 모더니아를 이번 새로 그 픽업이 나오는데 그 모더니아를 얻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하여야 할지에 대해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잖아요.
응. 응. 응.
응, 응, 꼭 나오길 바라면서 아니면 이큐 그런
응.
음.
것도 나, 나쁘지 않, 괜찮거든요. 이큐 그 많은 거 안 바라고 진짜 많은 거 안 바라고 그냥 어 뭐, 뭐가 좋을까나?
응.
라파, 라, 라, 라파엘이었던가? 그 친구 이름이 뭐지? 아무튼 어 좋은 애들 많단 말이죠.
응.
그 친구도 꼭꼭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음. 음.
음.
응, 응.
신년에는 가챠 방송 한번 가시나요?
<laughs> 기우제, 기우제.
굳이 방송이 아니더라도 굳이 방송이 아니더라도 하는 걸요? <laughs>
예전에 그 그걸로 그 전보증에서 가챠 전보증에서 그걸로 터치를 하셨던 적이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뭐요? 아니요.
그거 있잖아요.
다 그래서 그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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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히 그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말이지요. 응.
네.
응.
응?
야, 나나노. 그래서 제가 어 저희가 미리 어 운세를요 확인해서 가져왔는데 말이에요.
응.
응.
응, 응.
그래서 한번 같이 <laughs> 보면서 어, 우리
네.
맞아요.
<laughs> 어 같이 보면서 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대해서 한번 볼까 하는데 빰빰빰빰빰
좋아요.
어.
일 번.
빔봄 빔봄
안녕.
준. 자, 그럼 첫 번째는 이큐 거부터 한번 볼까요?
맘마. 빠바.
이큐 거?
좋아요.
좋아요.
야, 왜?
우와.
보이나? 보이나?
보이나 보이나?
어, 보, 보이나, 보이나, 보이나.
근데 엄청 작게 보이는데요.
어.
어, 더 크게 볼까요?
상당히 어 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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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보이는걸요.
그러면은 이제 읽어주시는 걸로?
어, 이큐가 읽는 쪽으로 모바일로 보기 힘들다고요?
응.
이거 근데 이큐가 봐도 안 보이는데
음.
응.
<laughs> 얘 이큐가 확대를 시켜줄까나?
<laughs>
어, 잠깐만.
어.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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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아,
오.
어, 엄청
오,
좋다.
이쁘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
확실히 보인다.
보인다. 확대야.
살짝 응.
어!
조금만 더 크게.
이거, 이거 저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네. 어떡, 아,
짤, 짤, 잘랐어요.
어, 잘려서.
잘렸어요! 아이, 아이, 정말.
아아.
달아드링,
냐.
바보.
달아도잉.
좋아요.
됐다, 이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응.
바보.
응.
아무튼 이큐의 총운인데 말이에요. 이큐의 총운은요, 어, 매우 아끼고 절약하려는 성향이 나타날 수 있는 시기다!
응.
라고 하면서, 약간, 약간, 뭐, 그렇다는데요? 제가 막,
약간 니케 가챠 가챠에 쓴다는 얘기 다 어디로 아 어디로 갔지요?
뭐야?
아! 아유, 아니요. 제가 절약하려는 성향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에 대한 건데, 아, 다,
음. <laughs> 알 수 있는.
네.
내가 봤을 때는 저거 그냥 가챠하지 말라인 것 같아요.
안 돼요!
응. 가챠 있다가 실망하고서는 이제 알거지 된 다음에 아, 난 더 안 써야겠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아, 다, 내가 이미 나올 게 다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어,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이다 라는 거를 말하고 싶으신 거죠?
음. 아. 이 그것보다는 가챠하다가 돈을 다 꼬라박아서
아,
응.
매우 아끼고 절약
아파요.
약간 가챠 다이어트 같은?
치시지 마, 아파요.
매우 아끼고 절약해야 하는 그런 그래야 하는 음 그래야만 하는 상황이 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 꼬라봐 같아. <laughs>
저 그래, 저 그래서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지출에 매우 민감해서 주위에서 눈치를 받는 경우도 있대요.
일리가 있습니다.
<laughs>
뭐야, 뭐야, 왜 더 안 사줘? 왜
그니까
아.
더 안 사줘?
일리가 있구만.
필요 없는, 어, 필요 없다고 생각한 지출에 매우 민감하여 주위에서 눈치를 받는 경우도 있으나 이는 자기 관리가 매우 좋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서치하죠.
어,
응, 응.
음.
그렇다는데요.
<laughs> 음.
아무튼 긴 시간을 일관되게 노력하고 성실하게 본분을 다할 수 있을 만큼 지구력도 돋보인대요.
누구력,
음.
지구력 돋보이겠습니다.
누구력이 뭔지 안 사람.
이제 모든 걸 다 잃고 이제 몸으로 일한다. 그래서 지구력이 세진다. 이런 말이지 않을까요?
아, 방송, 아, 방송 시간이, 어, 좋다. 그러니까 지구력, 그러니까 오래오래 하는 것을 잘한다.
지금
아, 오!
아. 꿈보다 희망이네요.
좋아.
맞아요. 응, 응. 이타적인, 머리 꿈보다 야망이라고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무튼 이타적, 그러니까 이타적인 성격, 성향도 나타나게 되며 자신이 희생하고 타인이 행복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음.
어? 이거 맞는 것 같기도?
세상에나.
응, 응.
응.
어.
어, 잘 맞는다.
남, 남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향수를 뿌리는 것 같아서 뿌릴 때 자신에게도 몇 방울은 튄답니다.
음음.
본인,
오!
어 좋은 말이 어 맞네요.
말이 좋다. 이쁘다.
맞아요. 말이 예쁘다요.
그니까요.
음.
응.
네, 본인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풍부한 상상력을 현실로 나타내고자 하는 의욕이 넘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상상을 현실로.
어.
VirtualHertz.
아.
꿈꾸던 현실로네요.
그 이큐님 자체네요.
응?
음.
그니까요.
풍부한 상상력.
그러니까요.
응응.
꽤나 나쁘지 않은 결과인데 이거 이거 맞는 것 같은데요?
그쵸, 그쵸, 그쵸.
응.
에, 와, 안 돼.
어?
아?
이, 와. 그래서 이번 연도는 그 평안과 안정을 누리면서 여유로운 여유로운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좋은 운의 흐름에 놓이게 될 것이래요.
응. 어.
우와.
아.
어,
좋네요, 되게.
오, 너무
어?
아, 좋다요.
좋은데요?
평안과 안정. 뭐야, 너무 좋게 나오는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음.
뭐야?
근데 그냥 다 다 나쁜 말 나오면은 욕먹으니까 다 좋은 말 쓴 거 아니에요?
<laughs>
응. 그 얘기 아세요? 그 심사에서 음 대기 같은 거 뽑잖아요.
아, 다른 음.
네.
그럼 대기를 많이 넣어 놓는대요.
음.
일부러 확률 조작해서.
음...
그런 느낌으로 좋은 것만 써 놓은 거 아닐까요?
오.
다?
조용히 해요. <laughs> 아, 지금 제 거란 말이에요.
<laughs>